어처구니 없는 대형
엄청난 인명피해를 일으킨 방화 용의자는.
참사에는 아직도 수습되지 않은 시신이 백여 구, 무려 백여 구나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실이라면 희생자는 모두 백사십여 명에 이를 것이란 얘기입니다.
시커먼 연기가 대구 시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환풍구와 역사 입구마다 계속해서 연기가 솟구칩니다. 야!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늘불로 지금까지 확인된 사망자만 쉰한 명에 이르고 부상자만도 백사십 명이 넘습니다. 특히 전동차 안에서는 백여 구의 시신이 발견돼 사망자는 백 명이 훨씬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 동생한테 왔거든요.
동생분한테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동생분한테
불이 났다고? 불이 났다고? 불이 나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이 끔찍한 참사는 사건 당일 오전 아홉 시 삼십구 분 사건 용의자 김모 씨가 성당문역에서 천칠십구 호 지하철에 탑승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아홉 시 오십이 분 전동차가 중앙로역에 들어설 무렵 좌석에 앉아있던 김 씨가 갑자기 휘발유가 든 병에 라이터로 불을 붙이려고 하자 주변의 승객 서너 명이 이를 막으려고 했습니다. 아홉 시 오십삼 분 정각 중앙로역에 도착한 전동차는 출입문을 열었고 승객과 승강하던 김 씨의 라이터가 켜지고 김 씨가 들고 있던 휘발유통에 불이 붙으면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천칠십구 호 여섯 대 차량 가운데 두 번째 차량에서 발생한 불은 아홉 시 오십오 분엔 다른 객차로 삽시간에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화재 경보기가 울리면서 스프링클러가 작동했지만 플랫폼에만 뿌려졌고 불이 붙은 객차에는 닿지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아홉 시 오십육 분 사십오 초 불이 난 줄도 모르고 또 다른 전동차 천팔십 호가 반대편 차선에 진입해 정차합니다. 이십 초 뒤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모든 전기 공급이 끊겨 객차와 지하철 역 구내는 암흑천지로 변합니다. 전원이 끊긴 상황에서 꼼짝할 수 없게 된 천팔십 호 전동차에도 불이 빠른 속도로 옮겨붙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시커먼 유독가스가 가득 찼고 암흑 속에서 승객들이 울부짖는 소리로 두 열차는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일부는 창문을 깨고 탈출했지만 이미 지하 삼 계층을 가득 메운 유독가스를 뚫고 지상까지 올라오기엔 너무 늦어버린 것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모든 전동차와 역의 상황을 통제하고 지휘하는 종합사령실의 안이한 대처입니다. 중앙로역에 설치된 폐쇄회로 티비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는 이미 연기가 자욱한데도 사령실은 화재 사실을 뒤늦게야 파악했습니다. 게다가 사령실은 불이 난 것을 알고도 맞은편에서 오던 전동차 천팔십 호에 운행정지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중앙로역 진입 시 조심히 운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 발생됐습니다.
진입 명령을 받은 천팔십 호 전동차는 이미 화염에 휩싸인 중앙로역에 들어섭니다. 하지만 이 전동차의 기관사는 역에 도착한 후에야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사령실에 보고합니다. 사령실은 기관사의 다급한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조치를 내리지 못한 채 우왕좌왕했습니다. 승객들은 스며드는 연기 속에서 영문도 모른 채 공포에 떨어야만 했습니다. 도착한 지 십 분 가까이 지나서야 대피 명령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령실이 화재 초기에 제대로 대응만 했다면 대규모 참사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대참사가 일어난 두 번째 원인은 기관사가 안전수칙을 무시하고 책임을 다하지 못한 점입니다. 천팔십 호 기관사는 화재 사실을 알고도 전동차를 멈추지 않고 그대로 진행시켰습니다.
그 대구역을 출발해가지고요. 그 중앙로로 들어가는데 갑자기 우리 차에 그 열기가 느껴지더라고요. 뜨거운 기운이 아니십니까? 그런데 그 연기가 확 들어오대요. 연기가 좀 느껴지고 이제 뜨거운데 차가 설서더라고요. 그래.
안전수칙에는 불이 났을 경우 진행하는 열차는 무조건 통과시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수칙만 지켰더라도 천팔십 호 전동차는 중앙로역을 무사히 통과했을 것입니다. 더구나 한때 열렸다던 출입문이 더 이상 열리지 않아 피해는 더욱 커졌습니다. 이러한 까닭에 전체 사망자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천팔십 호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기관사의 옷에서 전동차 운행 열쇠인 마스콘키가 발견되어 충격을 던져주었습니다. 출입문이 닫힌 이유는 기관사가 이 열쇠를 들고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예. 화재로 전기 공급이 끊겼을 경우 마스콘키는 필수적입니다. 이것만 꼽혀 있으면 보조 전원이 공급돼 비상등이 켜지고 출입문도 정상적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그러나 마스콘키를 빼내면 보조 전원이 꺼져 열려있던 출입문마저도 자동적으로 닫히게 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전동차 내의 자재들이 불에 타면서 순식간에 내뿜은 유독가스입니다. 이 유독가스는 대피하는 승객들까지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대구 지하철 전동차 내장재는 벽면이 에프알피라는 플라스틱과 벽 내부를 채우는 폴리에틸렌 폼, 좌석 시트인 폴리우레탄 폼, 그리고 바닥에 깔린 염화비닐 등입니다. 이들은 일단 불이 붙으면 엄청난 양의 유독가스를 배출합니다.
좀 이상하지.
이러한 자재들이 사용되는 것은 전동차의 내장재에 대한 엄격한 규격이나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다음에 내장판류는 저희 그 광주 거랑 동일한 한일중 내장판이라고 저희가 불연성에 대한 조건을 만족시키고 있는 어떤 그런 조건이 되고요.
현재로선 예산을 더 투입해서라도 수출형과 같이 불연성 내장재로 교체하는 것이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다음에.
이 밖에도 허술한 전기시설과 안전체계도 사고를 부채질했습니다. 지하철에 불이 나면서 전동차의 전력 공급이 중단돼 출입문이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또 대피 방송도 없었으며 유독가스가 빠져나갈 배기시설도 부족했습니다. 비상등, 유도등도 제 역할을 하지 못했고 승강장에는 스프링클러도 설치되지 않아 승객들은 제대로 된 안전시설 하나 없는 전동차에 몸을 실은 것입니다. 이번 참사가 발생한 가장 큰 원인은 대구 지하철공사 관계자들의 안이한 대처와 책무유기입니다. 이번 참사에 대한 그 어떤 해명과 위로도 희생자와 유족, 그리고 시민들의 분노를 삭힐 수는 없을 것입니다.